가젤떼가 접근해오는 당신을 보고 당신을 밟아 죽음에 몰아넣었습니다. 작은 영양들에게 죽임을 당하다니 다음번에 더 나은 행운이 있기를. 당신은 마을 근처에 있는 얕은 물에서 바닥에 얼굴을 박고 죽은 채로 발견되었습니다. 나무 뿌리에 걸려 넘어져서 바위에 머리를 부딪힌 것 같습니다. 적어도 악어들은 즐거운 식사를 하겠네요. 당신의 실패 이후 리비아인들은 나일 삼각주에 거주하는 당신의 백성을 집에서 몰아냈습니다. 이제 당신의 부족은 새로운 땅을 찾아 황폐한 사막을 방황해야 합니다. 비의 신에게 기도를 드리기 시작하는 것이 좋겠군요. 낚시를 하는 동안 악어가 당신을 물속으로 끌고 갔습니다. 당신의 볼품없는 석기시대 막대기는 악어의 튼튼한 껍질을 할퀴지도 못했습니다. 비록 당신의 민족에게는 실망을 안겨주었을지 몰라도 한 마리의 파충류를 행복하고 배부르게 해주는 당신이었습니다. 돌 화살촉에 맞은 당신은 또 다른 새로운 기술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당신의 뇌는 이 새로운 기술에 매우 익숙해졌지만 불행히도 이 지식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당신의 실패는 불명예스럽고 왕국이 당신으로 인해 무너졌습니다. 기근으로 고생하는 당신의 백성들은 파라오 나르메르를 폐위시켰습니다. 새로운 통치자는 당신이 다음 하마사냥에 참여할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미끼로 말입니다. 파라오는 죽었지만 피라미드는 아직 완공이 되지 않았습니다. 조세르는 그 대신에 낮은 지위의 왕족이 묻힐 예정이었던 단순한 마스타바에 매장되었습니다. 당신이 내세에 도달하게 된다면 조세르가 당신의 실패에 적절한 처벌을 주기 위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헬리오폴리스의 신성한 도시와 강대한 사원이 리비아의 침략자들에 의해 약탈당했습니다. 화가 난 파라오는 당신의 지위를 박탈하고 그의 내세를 위한 그의 기념물을 만들도록 했습니다. 잊어버렸는지 모르겠지만 무덤 건축에 참여한 일꾼들은 그가 죽을 때 파라오와 함께 무덤에 묻히게 됩니다. 보아하니 당신의 실수를 만회할 수 있는 영원한 시간을 갖게 될 것으로 보이는군요. 밤에 공격을 해온 적대적인 누비아인들은 당신 요새 건축업자를 한 명씩 처리해 요새 건설을 저지했습니다. 이집트인들의 방어에서 상당한 빈틈을 당신이 허용한 덕분에 누비아인들은 이제 언제든지 이집트를 습격할 수 있습니다. 파라오는 당신을 음식, 물 또는 무기 없이 홀몸으로 누비아 땅으로 정찰을 보냈습니다. 당신의 마지막이 신속하고 오시리스의 판단이 관대하도록 라신에게 기도를 드리십시오.
급하게 만들어진 해군은 편성에 든 시간만큼이나 빨리 파괴되었습니다. 배는 바다 밑바닥에 누워 물고기 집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살아남은 선원은 분노하여 당신의 다리를 밧줄로 묶었습니다. 밧줄의 다른 끝이 배 바깥으로 밀려가는 무거운 돌덩이에 묶여있지 않다면 상황이 좀 나아 보였을 것입니다. 당신은 곧 해산물이 되어버리겠군요. 헤트세프수트 여왕을 위한 위대한 성전을 짓기 위한 시도는 완전히 실패했지만 어쨌든 당신은 여전히 그녀의 원정대와 함께 푼트 땅에 가도록 초대받았습니다. 병이 난 당나귀 한 마리의 자리를 메울 짐꾼을 여왕이 찾고 있습니다. 대장군으로서 처음 공격의 선봉에 서서 적을 향해 진격했어야 하지만 당신은 피를 처음 보고서는 겁에 질려 도망을 쳤습니다. 심지어 파라오 자신도 당신의 비겁함을 목격하고 당신이 자신의 검에 천천히 찔리도록 명령했습니다.